아, 제 이름은 제인이고요. 여기 밴쿠버에서 물리치료사로 일을 하고 있어요. 음, 지금 현재 일하는 데는 어, 관절염 전문 센터이고요. 그 전에는 종합병원에서 중환자실이나 아니면 아, 심장 관련 병동에서 일을 했었어요. 저는 이제 막 아, 이민이 목적이 아니었고요. 처음에는 여기 워킹 홀리데이로 왔었기 때문에 제 목표는 그냥 일 년 정도 경험을 쌓고 돌아가는 거였는데 우연한 기회로 저기 음, 여기 물리치료사를 도전해야 되겠다는 결심을 하고 나서 그 과정을 밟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그 시간을, 솔직히 시간을 벌기 위해서 이민을 결정했던 것 같아요. 저는 처음에 여기 워킹 홀리데이로 왔을 때는 아, 제가 그 한국에서 일을 했었기 때문에 굳이 막 일을 막 바로 찾아야 되겠다는 생각은 안 하고 한 육 개월 정도는 좀 놀았던 것 같아요. 좀 지나니까 아, 좀 지루하기도 하고 좀 뭔가 찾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할 수 있는 게 물리치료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알아보니까 제가 여기 자격증이 없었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물리치료사로 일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근데 그 대신 물리치료사 보조로 일을 할 수가 있었어요. 아, 특히 종합병원이나 그런 데는 학교를 다시 가서 물리치료사 보조 자격증을 따야지만 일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했었기 때문에 어, 그거를 제가 갈 수는 없었고, 그래서 그냥 저는 어떻게 했냐면 그 종합병원도 있고 클리닉도 많잖아요, 주변에. 그래서 저는 어, 구글 그냥 했어요. 구글에서 아, 내가 지금 여기 사니까 이쪽 주변에서 구글을 다 돌렸어요. 그러면 이제 지도가 나오잖아요. 거기서 이제 그- 이제 물리치료 클리닉이 있으면 거기 전화했어요. 전화해서 아, 나 이런 사람인데 혹시 필요하냐고 그렇게 이제 물어보기도 많이 했었고, 그 다음에 저 그 이력서 해가지고 보내기도 했었고, 네, 그렇게 해서 어, 운이 좋게 제가 잡을 구한 것 같아요. 그때 그 당시. 여기서 캐나다 물리치료사 되기 되게 힘들어요. 저 되게 힘들었어요. <laughs> 음, 처음 힘들었던 게 뭐냐면 교육 검증 받는 과정이 굉장히 까다롭고요. 지금 제가 듣기로는 그때보다 지금이 조금 더 수월하다고 해요. 왜냐하면 이게 그 인력이 너무 모자라기 때문에. 한국은 솔직히 삼 년제도 있고 사 년제도 있잖아요. 물리치료사 아, 되기 위해서 사 년제만 일단 받아주고요. 사 년제만 일단 교육 검증을 어, 신청할 수 있는 자격으로 들어가고, 그리고 이게 학교마다 커리큘럼이 다르다 보니까 이거를 제가 한국에서 그 대학에서 했던 그 커리큘럼을 여기 캐나다에 있는 학교에 맞추기가 굉장히 힘들었어요. 교육 검증을 받고 나서 그러면 몇 가지 또 수업을 또 들어야 됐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약학, 약학을 들었어야 됐고, 통계학, 그 다음에 뭐 리서치 이 정도.
그리고 나서 그게 다 모든 과정이 끝나면 아, 이제 뭐 여기서 물리치료사 자격증 시험을 칠 수 있는 자격을 줄 테니까 이제 준비해서 시험을 쳐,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시험이 보통 두 가지예요. 음, 필기, 그 다음에 실기인데 필기를 패스를 해야지 실기를 칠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시험도 정말 만만치 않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특히 음, 실기 같은 경우는 문제지가 굉장히 길어요. 굉장히 그 길고 그 시간 안에 다 끝내야 되는 그런, 그런 거라서 그런 것도 좀 많이 힘들었고, 또 실기는 또 실기대로 정말 실기로 치거든요. 거기 정말 가짜 환자가 있고 그 다음에 감독관이 있고 그걸 자기가 연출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이게 아무래도 자기 언어인 그 상황이어도 굉장히 떨린 상황인데 저는 그게 아니기 때문에 그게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한국은 종합병원이라고 해서 환자를 봐도 이, 이 환자가 예를 들어서 수술을 했어요. 큰 수술을 하고 나서 바로 보지 않잖아요. 뭐 몇 달 뒤에 보던지 뭐 이렇게 보는데 여기는 좀 다르거든요. 수술을 하면 그, 그날 바로 환자를 보거나 아니면 그 다음날 환자를 보거나 또, 음, 중환자실에서 여기는 물리치료사가 필수거든요. 그런데 한국은 저희가 이제 이론상으로는 다 배워요. 근데 실전으로 나가보면은 그런 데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게 한국에서는 제가 어느 정도 어떻게 돌아가는지 아니까 한국에서 없는 걸 제가 좀 더 많이 배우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종합병원을 지원을 해서 이제 거기서 일을 하고 이제 많은 것을 배웠죠, 사실. 아, 저는 어, 피엔피를 준비해서 했고요. 그거를 서류를 준비해서 제출하고 한 삼 개월 정도 어, 걸렸고, 그거를 받은 다음 바로 이제 이민을 서류를 제출을 하고 한 십 개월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그래서 총 한 일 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음, 저는 제일 좋았던 게, 아, 다른 사람의 이목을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는 거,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남한테 피해를 주지 않은 이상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다른 사람이 아무 신경을 안 쓰는 게 그런 게 너무 자유롭더라고요. 그 다음에 뭔가를 시작하기가 좀 더 수월한 것 같아요. 한국보다 훨씬. 한국은 아, 나, 내가 나이가 이래서 안 돼, 내가 이래서 안 돼, 그런 게 참 많은데 여기는 도전하고 싶은 게 있으면 나이 상관없이 도전할 수 있다는 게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이민이 좀, 음, 저는 좀 쉬웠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교육 검증을 받는 과정에서 서류 같은 게 준비할 게 너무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겪고 나니까, 겪고 나서 이제 이민 서류를 보니까 사실 조금 쉬웠던 것 같아요. 거기에 비해서.
음, 제가 생각하기에는 언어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언어가, 왜냐하면 영어를 못하면 잡을 구하기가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래서 영어는 저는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국 분들이 좀 강하신 게 이렇게 문법, 그 다음에 쓰는 거 그런 거 굉장히 잘하시는 분들 많은데 speaking이 안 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좀 약간 실전 그런 영어를 공부를 많이 해주시는 게 나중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글쎄요, 학원을 다녀도 되고 그, 그런 이제 기회를 많이 만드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런 학원을 가서 아, 한마디라도 내가 생각했던 걸 뱉어보는 것과 그 다음에 그냥 생각만 하는 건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좀 행동으로 옮기는 그런 이제 상황을 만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고, 음, 왜 한국 사람들이 외국인 친구들 많이 사귀고 싶어 하잖아요. 근데 사실 외국인 친구 사귀기는 한국이 더 쉬운 것 같아요. 왜냐하면 굉장히 소수, 소수고 외롭거든요. 그 친구들도 자기 나라가 아닌 데서 살려면. 그렇게 해서 친구를 사귀기가 굉장히 쉬울 것 같아요, 사실은. 그렇게 해서 좀 이런 그, 아, 말할 기회를 많이 만드는 그런 게 아마 도움이 제일 많이 되지 않을까요? 제가 십 년 전에 저의 모습을 돌이켜서 생각해보면 지금 모습이 성공한 게 맞아요. 제가 그때 항상 상상했던 게, 아, 빨리 물리치료사가 돼서 그 물리치료사 일하는 게 그냥 나의 일상이 되었으면 그런 걸 항상 생각, 생각하고 상상했었거든요. 그 당시에. 그 당시에 제, 저를 생각해 봤을 때 지금은 제가 그 모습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성-, 성공이 맞아요. 그런데 또 지금은 또 제가 바라는 게 좀 다르기 때문에, 음, 저의 앞으로 계획은 여기서 제가 관절염 전문 물리치료사가, 아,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거고, 언젠가는 제가, 어, 여기 이 분야에서 최고의 물리치료사가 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